11월 5일에 성인 성 갈라시온. 사랑의 선택은 때로 생명보다 깊은 약속이 됩니다. 고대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한 젊은이 갈라시온. 그는 신앙심 깊은 그리스도인이었고 이교도였던 에피스테미아와 혼인했어요. 그러나 그녀도 남편의 믿음을 보고 곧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었죠. 부부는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을 돕고 함께 금욕의 삶을 살았습니다. 하지만 로마의 박해가 시작되자 그들은 도망치지 않고 스스로 잡혀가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. 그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은 채 당신과 함께라면 고통도 하느님의 은총입니다. 그 말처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과 믿음으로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. 성 갈라시온과 성녀 에피스테미아, 우리의 사랑이 하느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빛으로 인도하소서. 아멘. 오늘도 기도 안에서 조금 더 행복하시길 바라봅니다. 지혜숲 코끼리였습니다.